그래갖고 요번에 3일 금식 또 했잖아요. 그래서 어제 끝났어요. 또 요번 수요일 날부터 또 3일 금식 들어가요. 그러고 나서 좀 며칠 쉬고 또 이제 10일 들어가요. 그거는 제가 이제 주님한테 뭐라고 못하죠. 그때는 해야죠. 죽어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계속해서 주님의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 담대하게 순종을 계속 하시는 걸 보면서 이번엔 제가 힘이 나더라고요. 아깝지 않더라고요. 금식하는 게. 돌 치우라면 치우고요. 뭐 먹을까 기도해라 그럼 기도하는 거예요. 미국에 있는 가게가 여기 왜 있어? 그래도 어린아이 같이 찾아보는 거예요. 주님의 환상으로 보여주셨으니까. 그냥 순수한 마음만 있으면 주의 일은 하는 거예요. 제가 풀러를 들어갈 때 영화계, 우리 헐리우드 영화계에서 저는 작가 그거 했었고 뭐 조주연으로 주조연으로 이제 뽑힌 거 있었었고 그거 일하면서 이제 풀러를 넣는데 그 영화 시나리오 그 작가분이 뭐라 그러냐면 풀러는 어려워서 너는 못 들어갈 거라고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되게 어려운 학교라고. 저는 영어부로 들어갔으니까. 근데 제가 그걸 한국 사람들은 스펙이라 그러는데 약간 유명한 걸 좀 좋아했었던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UCLA도 언어학과가 1등이기 때문에 거기를 했고 원래는 로스쿨 가려고 그랬지만 미국에서. 그래서 되게 막 AAA 받아야 돼 막 이런 피곤한 스타일이었죠. 그 UCLA니까 학교도 좋은 데 가야 되고 주님이 선교니까 풀러 가라서 풀러 간 건데 제가 만약에 지금 한 과목 남아 있어요. 거기는 10년 안에만 졸업하면 돼요. 끝내면 돼요. 한 과목 남았어요. 지금 한 과목 남았는데 그거를 하려고 했더니 주님이 잠깐 막으셨다 그랬죠. 우리 엄마 아파서 수술 때문에 갔어. 또 막고 막고 이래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 과목을. 근데 나중에 주님이 나보고 풀러를 까라 이러시는 거야. 풀러 동성연애자 클럽 있고 그 다음에 WCC가 교수가 반이다. 그럼 우리 박사님 선배가 얘기를 해줬고 다른 선배도 알고 그걸 까래 나보고 유튜브에. 회개하라 이거지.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전쟁이랑 천국지옥 그런 거 간증할 때 알고 보니까 WCC 가입한 어떤 종북 좌빨 목사님이 있는데 <coughs> 그 목사님을 섬기는 소위 꼬봉 교수가 나를 이상하게 한 거야. 마치 뭐 몇 과목만 들은 애처럼 만든 거야. 그래서 좌빨 방송에 나를 이상한 애로 만들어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풀러가 이런 수준이 아닌데 굉장히 겸손하거든요. 저는 또 영어부였잖아요. 되게 겸손하고 학생들도 되게 괜찮아요. 다 막 목숨 바친 애들이 와요. 선교학과는 특히나 외국인들 보면 나 몇 번 죽을 뻔했어. 그냥 쉽게 말해요. <laughs> 내 친구 중에 아프리카인 목사님도 계신데 홍에서 혜선 너 왜 안 와? 빨리 와서 성령 사역 좀 하고 해. 뭐 이러는 외국인 목사님 계시는데 그분도 너 어땠어? 하고 사역한 거 들어보면 그 사람은 무슬림한테 음악으로 전도하시는 분이에요. 부부가.
근데 얘기하는데 뭐 웃으면서 몇 번 죽을 뻔했다고 웃으면서 얘기해. 웃으면서 몇 번 그냥 죽을 뻔했다고. 주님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러면 나보고 오래 자기 죽을 뻔했는데. <laughs> 그 장소에 오라고 막 그래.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는 아프리카 갈 거예요 아마.
아멘.
전도를 음악으로 하세요. 무슬림한테. 그리고 무슬림한테 어떻게 되냐면은 우물을 파줘서 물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때 제가 돈 신학대학교생일 때 돈은 없지만 저도 이제 아프리카 물 우물 파는 거 막 이렇게 선교비 막 어디다 어디 이렇게 내고 막 이랬었거든요. 물이 있어야 되니까 인간이. 근데 그 친구가 우물을 만들어줬대 무슬림 사람한테. 그랬더니 이슬람 사람이 이 무슬림이 땅을 큰 걸 주더니 여기서 집 지고 살으라고 땅을 주더래요. 근데 그 물이 나오다가 중간에 또 안 나오더래. 그래서 야, 너 누구한테 부탁했는데 물이 안 나왔어? 누구한테 공사했는데? 아, 내가 팠어. 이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팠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프로페셔널하지 않으니까 중간에 안 나온 거야. 그래도 뭐 땅 뺏거나 이러지 않고 무슬림이 감동을 받더래요. 크리스천인 흑인 아프리카인이 그들을 위해서 막 파니까 이거 물 나온다고 이거 봐 나온다고 나온다고 하니까 감동을 먹어서 무슬림이 그러는 거야. 순수하게 주님, 그래서 내가 얘기를 왜 꺼냈냐면, 그러면서 제가 조금 플로한테 실망을 했고, 플로 한국부 그런 적발하고 연결돼 있던 교수, 내가 이름 대면 알겠지만, 그래서 그분이 이제 왜냐면 내가 WCC에 나와라 이랬거든 2014년에.
네.
WCC 여기 학교에 있는 애들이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 안 갈 거 아니야 플로의 한국부를.
네.
그래서 내가 요거 우리 집에서는 그 방송국을 그 프로 만든 방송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래요. 거짓말로 이렇게 했으니까. 오히려 단기선교 가서 부부가 좋아졌어 좋아졌어 하고 나한테 오거든요. 우리 단톡방에도 있다니까. 오히려 부부가 좋아지고 이혼하려다 오히려 안 하고 떨어졌던 부부도 오히려 같이 나랑 인얼링에서 합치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막 됐었는데 걔네가 막 중상모략을 해서 우리 언니들이 얘를 쏘아래. 요 방송국을 명예훼손으로.
음.
근데 주님이 하지 말래요. 왜요? 네. 원수는 내가 갚는다.
음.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 나 이상하게 말했던 그 한국부 사람들, 플로 한국부 사람들 다 잘렸어.
어.
모가지가 다 날라갔어. 완전히 바뀌 거의 없어진 거나 다름없을 정도로 한국부가 약해지면서 모가지들이 다 날라갔어. 나 괴롭혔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를 그 방송국에 소개한 그 기자가 이거 뭐냐고, 한국부가 돈이 많았는데 이거 다 잘려갖고 뭐 토사구팽 그런 말 쓰더라고. 이거 뭐냐고 이러면서 주님이 그렇게 원수를 갚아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제가 만약에 풀러를 그 한 과목까지 마지막 해서 나 졸업했어요. 졸업식은 뭐 미리 했지만 거기서 몇 점 남기고 졸업식을 먼저 하거든요. 그렇게 하게 시키거든요, 학교에서. 근데 내가 만약에 그 한 과목까지 다 해서 졸업을 했어. 그랬으면 아마 주님이 야, 풀러 까. <laughs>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풀러 지금 잘못 가고 있다고 빨리 까. 소위 했었을 때 못했을 것 같아요, 순종을. 왜냐면 내 얼굴이 됐잖아. UCLA 언어학과 linguistics 나왔지, 풀러 나왔지. 그러면 내가 내 학교를 깐다는 거는 나한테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내가 풀러를 입고 가니까.
그렇죠.
근데 주님이 풀러도 버리게 하시는 거예요.
주여.
졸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쓰는 거야. 너 안에 계신 성령님이 널 데리고 사역하는 거야.
아멘. 아멘.
까라면 까. 왜? 그들이 그거 보고 창피하겠죠? 회개해야 되겠죠? 그리고 주님이 딱 나 괴롭혔던 사람들 다 잘리게 하셨죠? 그 부서까지도. 무서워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은 애기 같은 우리를 좋아하는 거야. 그냥 순수하게 하라면 그냥 하는 거야. 돌 치워, 돌무덤 치워봐. 돌. 주님 이거 못 하시겠냐고. 지구를 만드신 분인데. 지구가 뭐야? 우주에 그 오리온이 몇 개야? 어? 명진아 몇 개 있니? 이 온 우주의 별이 몇 개니? 단위가 뭐야? 조를 넘어서 뭐 해인가? 조 다음에 해야?
네.
셀 수도 없는, 뭐 영어로 말하면 뭐 trillion, trillion, trillion에 그 셀 수 없는 그 별을 주님은 만드셨는데 돌무덤을 못 치우시겠냐고요. 그런데도 굳이 굳이 그 공동체한테 시키는 거예요. 나자로의 돌무덤에 돌을 치워라.
아멘.
믿음을 가지고 치우니까 예수님이 나자로야 나와라 하고 창조주가 피조물을 부릅니다.
아멘.
창조주가 피조물의 이름을 탁 부르니까 이 죽은 자가 일어납니다. 그게 어디 나와? 에스겔 37장.
아멘.
대언하라, 예언하라. 하나님의 말은 뭐예요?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사람의 영광과 골수를 쪼개죠? 하나님의 말이죠? 하나님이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나와라 하니까 나자로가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예언, 대언이란 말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얘기한다 이거야. 대언한다 이거야. 대언하니까 에스겔 30장 죽었던 뼈다구가 군대가 되는 거예요.
아멘.
똑같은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그 하나님이야 라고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5장에 뭐라 그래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공경한다면서 날 공경하지 않는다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다. 나를 공경해야, 예수인 나를 공경해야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다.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어요? 아니죠. 걔네들은 그렇게 말하는 애들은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는 애들은 뭐야? 다 지옥행이에요. 아까 우리 대언했죠? 주님의 메시지 전달했죠? 방언하고 방언 또 대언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하나님의 메시지를 대신했단 말이야. 얘기 전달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님 뭐라 그래? 그 종들이 내 양들을 지금 지옥으로 데리고 가고 있다. WCC, WEA, NCCK. 그 양들이 빨리 눈 떠서 나오도록 기도해라. 나는 여러분들을 이렇게 섬기고 여러분들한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은사를 전수하고 훈련시켜드리고 다른 나라 또 가라고 하면 또 가야 돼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의 종이 돼서 목사가 돼서 또는 선교사가 돼서 저 같은 일을 해서 또 또 또 뿔키는 거야. 제자들을. 또 뿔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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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켜. 조건이 뭐냐? 기도했을 때 주님이 이 사람은 너의 제자로 만들어라고 가르쳐 주시는데 주님이 어떤 사람들을 부르시느냐? 풀러 한 과목 남겨놔라 그러면 남겨놓고. 왜? 그래야 또 풀러도 까야 되고 그들도 회개를 하니까. 왜? 안 그랬으면 내가 잘난 척 할 수 있잖아. 난 UCLA도 나왔어. 좋은 점수야. 뭐 linguistics야. 나는 풀러도 나왔어. 이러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영국에 있는 학교로 박사로 가려고 그랬지. 그렇게 교만으로 갈 수가 있다니까. 주님이 나를 갖다 일부러 이런저런 상황을 만드셔서 뭐예요? 내가 주님 앞에서 항상 애기같이 순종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어린애 같은 사람이 천국 온다 이러셨죠? 돌무덤 치워라 그러면 돌 치우고, 십자가 좀 같이 지고 가자 그러면 같이 지고 가는, 뼈다귀한테 대언해봤자 뭐 하겠어요. 뼈다귀인데 뼈다귀한테 예언해봤자 뭐 하겠어. 죽었는데 하라고 하면 하는 거야. 에스겔은 또 대언하는 거야. 그랬더니 살아나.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자만 필요해요. 주님은 주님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주려고 우리랑 사귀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손을 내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서 비싼 척 하지 마세요. 다 같이 주님 앞에서 비싼 척 하지 맙시다.
주님 앞에서 비싼 척하지 맙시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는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는 티끌입니다.
티끌입니다. 아셨죠? 우리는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너무 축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오죽하면은 루시엘이 질투가 나가지고 루시퍼가 됐잖아요. 타락한 천사 사탄이 어떻게 됐어? 왜 인간이 뭐 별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인간을 좋아하고 왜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까지 돼갖고 또 십자가에 죽는 거 그런 거 왜 하냐 이거야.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응?
여러.